네, 홈쇼핑 와 있습니다. 여행 패키지 만들어 놓고 오늘 방송 나갑니다. 홈쇼핑도 많이 해봤는데 원래 먹는 것만 했거든. 그 소고기만 했어요. 엘에이 갈비도 하고 사치살도 하고 완판될 때도 있고.
어,
근데 오늘은 이제 먹는 게 아니라 여행이잖아요.
그때 약간 성공 비결 이런 거 없으셨어요? 노하우나?
사람들은 이거 신뢰가 가야 된단 말이에요.
몇 콜 예상, 몇 콜.
저는 일단 안전하게 백콜.
울룰루가 이제 한국에 비유하면 약간 좀 비슷한 그런 게 어,
없어요. 없어요.
울룰루가 뭔지 알아 너?
몰라요.
에이, 이 새끼 정말 안 되겠네. 공부 안 하고 왔네. 한국에 비교할 만한 거 있다면 독도야, 독도.
어, 섬이에요, 섬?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아이 새끼 정말 딱 가보면 와, 잘 왔다 이런, 이런 생각하는 것이에요. 지구마블 같은 데에서 안 나왔을 거예요.